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리로 푸는 영어 상하, 원리로 푸는 영작의 저자 강Sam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수동태, 능동태를 했었죠. 그런데 능동수동은 문장 오형식을 가지고 풀면 아주 쉽다고 그랬죠. 실제로 공식처럼 기계처럼 되고 있잖아요. 이제 좀 더 나아가서 주의 21번 사역동사 let have는 수동이 없고 let는 be allowed to do를 쓴다. 예문 볼까요? She let me use her car. She let him use her car. 그녀는 그 남자가 혹은 그 남자로 하여금 그녀의 차를 쓰도록 허락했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수동 고치면 어때요? 뭐 이렇게 be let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he was allowed 그래서 그 남자는 그녀의 차를 쓰도록 허락받았다. 그 여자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allowed to do 이런 형식으로 쓴다는 겁니다. Be allowed to do 이런 스타일로. 예. 자, 22번에 이거는 옛날에 우리 했던 문장이죠. I watched the Australian youth. 예. I watched the Australian youth surf on the blue waves. 그러면 되게 오형식 문장이었죠. 그런데 이게 어때요? 저기 watch가 저기 사역동사에서 목적보어에 to가 빠지고 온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수동으로 쓰게 되면은 목적어가 주어가 되고요. 예, 목적어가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be 플러스 과거분사. 그래 놓고서 그 전에 말씀했듯이 by me는 원래 문장 끝에 와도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to가 붙는다는 거요. 예. 사역동사, 지각동사가 오형식이 아니고 저기 이제 수동이 돼버리면 이형식이 되니까 그때는 이게 지금 능동의 오형식이죠. 이게 지금 수동의 이형식이 된 거 아닙니까? 그때는 to가 살아난다. 그런데 이때 by me는 문장 끝에 있는 전명구지만 항상 본동사를 꾸며야 하기 때문에 본동사 바로 뒤에 놓을 수도 있고 여기 올 수도 있고 그렇다고 얘기했었죠. 예. 그 호주 청소년들이 나에 의해서 푸른 파도에서 서프하는 것이 관찰되었다. 뭐 이런 뜻인데 수동을 하면 이상하죠. 능동을 해석하라고 그랬죠. 그렇습니다. 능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 I found the boy playing a game in his room. 이게 오형식 문장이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에 뭐가 온 겁니까? 아직 우리가 안 배웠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동형사라고 해서 동사가 형용사로 쓰인 것이 된 겁니다. 여기서는 형용사가 보어가 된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목적 보어가 됐는데 수동이 되면 그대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아마 분사 들어갈 텐데, 나는 그 소년이 그의 방에서 게임하는 것을 발견했다. 예, 알았다. 이런 뜻인데 수동되니까 어때요? 목적어가 주어되는 것이죠. 예, 무조건 be동사 시제를 본문에 맞춰서 과거니까 과거니까 그래서 과거 분사죠. by me를 여기서도 되고 여기서도 되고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옵니다. 그래서 그 소년은 나에 의해서 그의 방에서 게임하는 것이 발견되었다. 이런 뜻이죠. 예. 자, 이것도 역시 능동의 오형식인데 이게 어때요? 수동이 되니까 이 형식이 되더라. 예, 이런 식이죠. 자, 우리 191번이요. 이 문제는 옛날에 뒤에서 나올 텐데요. 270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뒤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수동에서 다 하고 넘어가야 하니까. 자, I saw. 지금 여기서 오형식 문장에 이것도요. 예, 목적 보어의 과거분사가 온 겁니다. PP. whip는 채찍질하다. 이게 어때요? 목적어죠. 예, 나는 그 말이 주어처럼 해석을 보죠. 예, 마부, stableman, 마부에 의해서 채찍질 당하는 것을 보았다. 이런 문장인데 이게 지금 능동의 오형식이죠. 수동으로 고치면 어때요? 나머지는 <clears throat> 그대로 두고 목적어가 가는 거니까 the horse 무조건 be동사, 이게 과거니까 과거, 무조건 과거 분사 본동사는 그 다음에 by me가 여기 와도 되고 여기 와도 되고 그 다음에 이때 이건 어때요? 목적 보어가 그대로 와서 주격 보어가 된 겁니다. 그래서 whipped by the stableman. 예, 그래서 예, 이렇게 됐죠? by the stableman. 예, 그래서 여기서 이 자체 이때 by는 수동의 by이긴 맞는데 원래 능동에서 이게 와 있었죠? 예. 그래서 지금 by가 두 개 들어왔죠? 이상할 거 없습니다. 이것은 수동이고 이것은 수동은 수동이지만 여기서는 이것이 by야 수동이고요. 원래 우리가 뒤에 270번 배우면 알지만 그때 가서 whip이 뒤에 by가 따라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이 <clears throat> 마부에 의해서 채찍질 당하는 것이 나에 의해서 보여졌다. 직역하면 이런 뜻이죠. 네, 그러나 수동은 해석이 적당하지 않은 경우가 많다. 그때는 능동을 해석한다고 말씀드렸죠. 수동은 예, 항상 우리말은 수동으로 해석이 잘 안 된다. 자, 이제 그렇게 하니까 어때요? 우리가 수동태 능동태를 문장 오형식에 의해서 3형식은 1형식, 4형식은 1, 3, 3, 5형식은 2형식 된 걸 봤습니다. 아, 이제 수동태와 시제를 봅니다. 미래요. 근데 미래는요, 우리 아시다시피 그 미래를 하게 되면 이 표를 좀 봐야 합니다. 우리 시제에서 얘기하겠지만 지금 나왔으니까 어차피 한번 보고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간단하게 외우기 쉽습니다. 단순 미래냐, 의지 미래냐.
서술문, 의문문. 서술문, 의문문인데 서술문인데 주어 의지가 하나 들어가죠. 주어 의지. 그때는 전부가 will이죠. 전부가 will이죠. 모두 will이죠. 그다음 어때요? shall, will, will, shall, shall, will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첫째를 딴 겁니다. 서울역, 서생원, 옥수수. 외우기 좋게요. 이거 무슨 뜻이냐면 서생원이라는 것은 쥐를 말합니다. 쥐. 쥐. 서울역에 사는 서생원 쥐가 서울역에 쥐가 있겠죠. 예, 옥수수를 먹었다 이런 뜻입니다. 서울역에 있는 서생원이 옥수수를 그다음 어때요? 시음식 이게 의문문에서 예, 그 옥수수 먹는 그 대회에 참가했다 이런 뜻입니다. 서울역에 사는 서생원 쥐가 옥수수 시음식에 참가했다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첫자만 따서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고요. 예, 그런데 이 <clears throat> 문장에서 we shall 그랬죠. 자, 이게 1인칭 복수 아닙니까? 1인칭 복수에 shall이 들어갔으니까 뭔가요? 이 표에서 보시면 shall이 1인칭의 복수에 들어갔으니까 이게 서술문이었죠? 그러니까 단순 미래입니다. 자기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뭐라고 어떻게 해석합니까? 우리가 그 비용을 지불하게끔 되어 있다. 예, 우리는 어쩔 수 없어요. 단순 미래예요. 우리가 의지적으로 지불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그 비용을 지불하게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이게 목적어가 주어가 된 거고, 그 다음에 by us가 주어가 이렇게 온 것인데, 그럼 이때 이게 뭐를 쓸 것이냐? 그럼 어때요? 이게 지금 단순 미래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표에서 참고해야 합니다. 단순 미래는 어때요? 3인칭이 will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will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비용은 우리에 의해서 지불되게끔 되어 있다. 그 비용이 우리에 의해서 지불되게끔 되어 있다. 이런 뜻이겠죠. 이와 같이 단순 미래, <clears throat> 의지 미래 이것은 그 오형식의 표를 보고 참고해서 해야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문장 보니까 또, <clears throat> 그 다음 표 보니까, 자, 이걸 보면 어때요? We will. 역시 단순 미래죠. 우리가 비용을, 아, 그런데 아까는 shall이었죠. will이란 말이에요. 이건 뭘 의미합니까? 이게 1인칭의 will인 것은 이게 서술문에서 의지미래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용을 의지적으로 지불하는 거죠. 우리가 그 비용을 지불할 것이다. 그러니까 어때요? 이게 주어가 된 이게 3인칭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것도 의지를 써야겠죠. 그래서 그 위에 보시면 예, 의지미래 3인칭의 shall이죠. 예, 그래서 shall이 된 겁니다. 그 비용은 우리들에 의해서 지불될 것이다. 예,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문제가 어때요? 내가 그 차를 수리할 것이다. 의지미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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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때요? 이게 목적어가 주어가 돼서 이게 3인칭이 됐으니까 똑같이 shall이 된 것이죠. 그의 차가 나에 의해 수리될 것이다. 이와 같이 의지미래를 얘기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미래에서는 의지미래는 주어 동사에 대한 will shall에 대한 그 용법을 참고하셔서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데 이게 지금 우리가 여기서 본 것은 <clears throat> 저 미래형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완료가 온 겁니다. I have repaired his car. 내가 그의 차를 수리했다. 그러니까 그의 차가 목적어 주어 된 거죠. Have been repaired. Have pp 이게 완료고 이게 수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의 차는 나에 의해 수리되었다. 수리되었다. 자, <clears throat> 과거 완료요. 과거 완료는 had 플러스 과거분사 아닙니까? Had 플러스 과거분사. 그러니까 어때요? 이제 나는 그의 차를 수리했다. 그런데 이번엔 어때요? 이게 과거 완료가 되니까 그의 차가 나에 의해 수리되었다. 그의 차가 나에 의해 수리되었다. 현재 완료, 과거 완료가 실제로 어떤 의미를 포함하고 있느냐는 실제로 저 뒤에 시제에 가서 보도록 하죠. 자, 미래 완료요. 미래 완료. I will have repaired his car. 의지 미래죠. 그러니까 내가 그의 차를, 이게 미래 완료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버릴 것이다. 예, 이게 들어가죠. 나는 그의 차를 수리해버릴 것이다. 수동이 되니까 그의 차는 나에 의해 수리돼버릴 것이다. 예, 버릴 것이다. 해버릴 것이다. 이게 미래 의지를 해석할 때 그 써먹는 말이죠. 나는 그의 차를 수리해버릴 것이다. 장차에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그의 차는 나에 의해 수리돼버릴 것이다. 예. 자, 현재 진행이요. 나는 그의 차를 수리하고 있다. 삼형식이니까 그대로 시제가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의 car 목적어는 주어가 되고 이게 어때요? 시제가 현재니까 is being repaired. 이것은 진행, 수동이고 진행이면서 예, 본동사는 과거분사야 하니까 그래서 be 플러스 과거분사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의 차가 나에 의해 예, 수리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겠죠. 현재 진행을 의미한다. 현재 진행.
예. 자, 이렇게 현재 진행 했으니까 여기까지 해서, 자, 시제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더 필요한 것들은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약간 계속 되겠지만, 이 시제 문제는 완료라, 시제 문제를 다 보고 나서 봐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게 앞뒤가 뒤죽박죽 되니까, 이 수동이 나온 김에 대강 봤습니다. 그 다음에 시제를 한번 보시고요. 다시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